안녕하세요. 아, 지난 일주간도 잘 지내셨죠? 아, 여기는 아, 우리 저희 교회 이씨씨 건물 안에 있는 아, 커뮤니티 홀입니다. 아, 여기가 지어진 후 자주 여기에서 주민초청 음악회도 했고요. 또 어, 전시회도 여러 번 가졌고 어, 작년에는 아, 이곳에서 우리 선교 바자 전시회도 하는 것을 아, 기억합니다. 아, 제가 오늘 여기에서 시작을 하는 이유가 있는데, 사실 저는 아, 야곱이 이 시대에 태어났다면은 아, 야곱도 아마 여기에서 전시회를 하지 않았을까 아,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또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우리 옆에는 아, 저희들 교회 역사 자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는 저희 교회 오래전에 떠나셨지만 아, 교우님의 작품이 걸려 있습니다. 야곱의 작품도 이와 같이 걸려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제가 야곱이 이런 예술가가 될 수 있었겠는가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우리 지난주에는 베델 하나님의 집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야곱은 꿈속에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봅니다. 아울러 하나님께서는 그 사닥다리 꼭대기에서 야곱을 축복합니다. 야곱은 잠이 깬 후에 그곳 이름을 벳엘, 하나님의 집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놀라운 체험을 한 거죠. 집에 갇혀 있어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그 체험을 했습니다. 높은 사닥다리를 보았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걸 보았고 또 하나님께서 높은 곳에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엄마 치마폭에서는 결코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우리 처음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놀라운 장면을 보았던 야곱은 그 후 놀라운 상상의 사람이 되어, 되어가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술가의 특징이 무엇이겠습니까? 남다른 상상력입니다.
야곱은 베델의 하나님을 만난 후 놀라운 상상력의 소유자가 되어갔을 줄로 압니다. 그러면서 매일매일 오늘은 어떤 축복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실까, 아, 아름다운 꿈을 안고 하루하루를 시작했을 줄로 압니다. 그와 같은 예술가의 상상력을 가지고 베델에서 일어나서 이제 외삼촌 집 라반의 집으로 떠나는데 그곳이 바로 하란에 있죠. 브엘세바 원래 자기 집에서 떠나서 지금 베델까지 왔는데 어떤 주석가들은 그 길이 삼 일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일 길. 그렇다면은 지금 있는 베델에서 하란까지는 아마 한 달 삼십 일 정도는 걸리지 않았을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도 많은 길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발걸음은 베델을 경험한 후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가 되어서 놀라운 상상력을 가지고 한 발 한 발 걸어가는데 아마 이런 노래를 부르며 걸어갔을 줄로 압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머릿속으로는 사닥다리 위에 계신, 아, 나타나신 하나님을 상상합니다. 그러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일 때마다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예, 예, 여기도 계속 어, 커뮤니티 홀입니다. 아, 우리 뒤에 창문들이 보이죠? 어, 설계사는 아, 소, 사회와 교회가 아, 서로서로 소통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에, 창문을 만들었고, 또 이 창문이 에, 주변에 있는 상점 창문하고 비슷한 디자인으로 해서 어, 사회의 연속성을 갖게 하는 디자인을 했다는 것을 처음에 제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어느덧 야곱은 아, 베델에서 떠나서 하란에 도착했습니다. 외삼촌을 만나게 됩니다. 아, 너는 참 내 혈육이로다 하고 어, 반깁니다. 라반은 아주 신사적으로 대합니다. 그냥 일, 그냥 일만 시킬 수 없으니 예, 급여를 주겠다고 합니다. 아, 아주 훌륭한 사람입니다. 아, 와서 먹여주고 재워주는 것만 해도 고마운데 급여를 주겠다 하지만 아, 야곱은 칠 년 일할 테니까 자기 마음에 드는 예쁜 둘째 딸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게 해달라고 대신 카운터 오퍼를 내립니다.
칠 년 동안 일을 시키고 딸을 시집보내는 것 괜찮아서 우리 라반은 쾌히 승낙을 합니다. 야곱은 칠 년을 며칠같이 여기면서 일을 열심히 하게 되죠. 칠 년을 마치면서 라헬을 아내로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야곱은 강적을 만난 것입니다. 자기보다 더 한 걸음 앞서가는 사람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아침에 깨어보니 라헬이 아니라 언니 레아였습니다. 따졌더니 라반이 말하기를 어떻게 동생이 먼저 시집가리요? 결국 라헬을 줄 테니 칠 년을 더 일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야곱은 콜, 좋습니다. 칠 일 만에 라헬을 아내로 다시 맞아들이고 라헬을 위해서 또 다른 칠 년, 도합 십사 년을 라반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십사 년 남짓 일하는 동안에 야곱은 열한 명의 아들을 낳게 되고 마지막 아들이 그 유명한 요셉입니다. 열한 아들이 생기니 야곱이 마음이 든든해졌던 모양입니다. 라반에게 가서 어, 이제는 아, 집으로 돌아가겠노라고 말을 합니다. 라반에게 그렇게 얘기했더니 라반은 또 말하기를 어떻게 그동안 수고를 많이 했는데 품썩 하나도 없이 돌려보내겠느냐고 말하게 되죠. 정말로 훌륭한 삼촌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라반을 잘 압니다. 한번 당했으면 족합니다. 그는 제안을 내리기를 양과 염소, 염소 중에 아롱진, 무늬 있는 것은 자기 것이 되고 무늬 없는 것은 라반의 것으로 삼자고 제안을 합니다. 라반도 콜, 오케이. 그 후 야곱은 튼튼한 양이, 양이 새끼를 뵐 때 버드나무와 살구나무 가지를, 껍질을 벗겨서 놓게 되죠. 그래서 얼룩무리가 있는 새끼를 낳게 합니다. 튼튼한 양과 염소는 야곱이 것이 되게 하고 약한 것들은 라반의 것이 되게 합니다. 저도 의학을 공부했지만 이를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과학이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학이 예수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야곱은 나무를 잘라 껍질을 벗기고 양과 염소들 사이에 세워놓았습니다. 그는 조각가가 된 것입니다. 그의 작품을 보면서 양과 염소가 새끼를 배었을 때 조각가의 상상대로 아롱진 양과 염소가 태어난 것입니다. 라반은 그동안 가만히 앉아서 야곱의 수고한 것을 빼앗기만 했습니다. 시간 관계상 봉독해드리지 못하지만 야곱은 라반의 자녀들에게 자기가 얼마나 많이 라반에게 당했던 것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야곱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멋진 조각가가 되어서 조각품을 시냇가에 세워간 것입니다. 야곱은 좁은 땅에서 멋지게 새로, 새로운 것을 창조해 나가는 예술가 유목민이었던 것입니다. 네, 여기 다시 우리 에, 에, 이삭의 르호봇의 우물에 제가 앉았습니다. 제가 여기 앉은 이유는 또 어, 야곱이 아마 이삭에게서 어, 많은 것을 배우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랄 골짜기에서 블레셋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종들이 판 우물을 두 번씩이나 빼앗죠. 빼앗길 때마다 말없이 새로운 우물을 팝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물을 팠더니 빼앗지 않기에 그때 르호봇 노래를 부르죠. 넓다. 이삭도 어떻게 보면은 노래하는 나그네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르호봇 우물로 인해서 아마 그 후 많은 사람들이 그 우물의 혜택을 보았을 줄로 압니다. 이삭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블레셋 사람들이 혜택을 보았을 줄로 믿습니다. 이를 본받아서 야곱은 나무로 만든 조각품을 세웁니다. 그냥 세울 리가 없습니다. 아버지를 본받아 노래를 부르는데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다. 예술가들이 작품을 만들면서 잘 안 될 거야, 잘 안 될 거야 하면서 만들 사람도 없고, 그렇게 생각하면 만든 작품이 잘 나올 리가 없습니다. 야곱은 분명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노래하면서 그 조각품을 세우질 않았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그는 최초의 유대인 조각가가 아니었나 저는 부르고 싶습니다. 그는 새로운 세계를 창조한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처음에는 정착민 중에 정착민이었죠. 집안에 있어가지고 형 에서의 것을 갈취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그네가 된 후에 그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배웠고 예술가가 되었고 이제는 빼앗는 자가 아니라 창조하는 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제가 르호봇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이민신학적인 관점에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한 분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저의 이민신학을 개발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준 우리 사회과학자가 쓴 책이 있습니다. 제 손에 들려있는 우리 자크 아탈리의 책입니다. 호모 노마드, 유목하는 인간. 아, 이 책의 그 서두에는 아, 두 가지 유명한 아, 글이 시작돼 써 있는데, 성을 쌓고 사는 자는 반드시 망할 것이고 끊임없이 이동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것이다. 떠나는 사람들은 경이로우니. 에서와 라반은 정착민으로 성을 쌓아간 사람들이고, 야곱은 나그네가 되어서 새로운 경이로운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사실 자크 아탈리는 우리 다음과 같이 유목민과 정착민의 모습을 비교해 줍니다. 제가 한 군데 더 읽어드리면은, 노마드 유목민들은 그때 중요한 것들을 만들어냈다. 불, 사냥, 언어, 농경, 목축, 신발, 옷, 연장, 제식, 예술, 그림, 조각, 음악, 계산, 바퀴, 글씨, 법, 시장, 세라믹, 야금술, 승마, 배의 키, 항해, 신, 민주주의가 그것들이다. 미래의 정착민들이 발명하도록 남겨놓은 것이라고는 국가, 세금, 감옥, 저축, 총, 대포화약 등이었는데, 맨 먼저 그런 발명이 이루어진 곳이 바로 로마였다.
유목민과 정착민에 대해서 아주 잘 구분해주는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글을 읽게 되면은 질문이 떠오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은 바로 과거의 그 로마가 되어가고 있지는 않은가. 그러나 우리가 현 미국을 비판, 비판만 하고 있다면 우리는 또 다른 형태의 정착민이 되는 것입니다. 정착민들은 땅을 넓히지 못하기에 빼앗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그네로서 멋진 예술가가 되어 세상을 넓혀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닥다리 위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을 배운, 배운 나그네들이기 때문입니다. 정착민들은 우물을 빼앗습니다. 나그네들은 우물을 팝니다. 그래서 이웃에게 복의 근원이 되어갑니다. 르호봇의 우물을 판 이삭과 같이. 그러므로 코로나의 폭풍 가운데서도 우리는 우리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우리들의 걸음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아직도 야곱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남아있네요. 다음 주에는 야곱 삼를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한 것은 오늘 기도 후에는 르호봇의 노래를 작사, 작곡하신 유경열 목사님 온 가족이 함께 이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의 폭풍 가운데서 우리들 마음속에 일어나는 것은 누구의 잘못, 누구를 비판하려고 하는 마음은 아닌지요. 바로 그 마음은 정착민의 마음임을 다시 한번 이삭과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되새겨보게 도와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유목민으로서 새로운 우물을 파고 새로운 땅을 넓혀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를 위해서 때로는 르호봇 넓다, 때로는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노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 저희들의 삶 자체가 아름다운 예술품이 되어 늘 하나님께 상달되게 도와주시고 그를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창조하는 저희들 예술적 나그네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떠난 자들 주께서 부르신 이들 이제 약속 따라서 사는 사람들 여기 있네. 주가 르호봇 샘을 우리에게 주셨네. 이곳은 넓은 곳 하나님 보내신 곳 다툼과 대적이 있으나 축복의 근원되리. 우리 함께 부르자 르호봇의 노래를 다시 함께 찬양하자. 르호봇의 주님. 나그네들 주께서 택하신 이들 이제 주의 빛을 전하는 사람들 보내시네.
주가 르호봇 샘을 우리에게 주셨네. 이곳은 넓은 곳, 하나님 보내신 곳. 다툼과 대적이 있으나 축복의 근원 되리. 우리 함께 부르자 르호봇의 노래를. 다시 함께 찬양하자 르호봇의 주님.
예, 다음 주에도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